자, 빨리 밟으세요. 빨리 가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좀 더 빨리 가야 돼요. 11, 12, 13, 14, 15, 16, 17, 19, 밟으셔야 돼요. 21, 22, 23, 24, 25, 밟으셔야 돼요. 27, 28, 29, 30, 31, 32, 33 밟으셔야 돼요. 34, 35 밟으세요. 37, 38, 39, 40, 41, 42, 밟으셔야 돼요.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8, 69, 70, 71, 밟으세요. 73 밟으셔야 돼요. 밟으셔야 돼요. 더 밟으셔야 돼요. 안 밟으신다고. 더 밟으셔야 돼요. 연결해서 밟으셔야 된다고. 연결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걸어가더라도 연결해서 밟으셔야 돼요. 발을 계속. 계속 움직이면 밟으세요. 하나, 또 멈추시잖아요. 지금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계속 가세요. 또 멈추잖아요. 멈추시잖아요. 지금. 가야죠. 가야죠. 가세요. 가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연결해서 밟으셔야 된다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밟으세요. 15, 16, 17, 18, 19, 20. 지금 좋아요. 지금. 지금 계속 가야죠. 계속 그대로 가야죠. 계속 가는 대로 가셔야죠. 계속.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세요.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8, 19, 20. 밟으세요. 21, 22, 23. 밟으세요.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7, 38, 39 밟으세요. 30, 41, 42 밟으셔야 돼요. 하나, 둘, 가세요. 가세요. 하나, 둘, 둘, 가세요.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밟으세요. 열, 11, 밟으세요. 12, 13, 14, 15, 멈추지 않아요. 멈추지 않으셔야 돼요. 17, 18, 19, 20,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6, 37, 38, 39, 41, 42, 43, 44, 45, 46, 48, 49, 50, 51, 52, 53, 54, 46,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2, 64, 65, 66, 67, 69, 70, 71, 72, 74, 75, 76, 78, 89, 80. 지금 좋아요. 81 또 멈추셨네. 82, 83 또 멈추셨네. 자전거 앞으로 날아가면 안 되죠. 자전거 뒤로 가야지, 뒤로. 자전거 뒤로 가게 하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멈추네요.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저쪽으로 가야지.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둘, 저쪽으로 가세요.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 저쪽으로 가세요. 몸 뒤로 빼면 안 돼. 몸 앞으로 가야죠. 몸을 뒤로 빼면 안 된다고. 몸을 뒤로 빼면 자전거 앞으로 날아가고 뒤로 넘어지신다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저쪽으로 가세요. 저쪽으로. 11, 12, 13, 저쪽으로 가세요. 저쪽으로. 15, 16, 17, 18, 19, 20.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안 돼요. 그렇게 되시면 안 된다니까요. 앞으로 낙차될 때까지 밟으셔야 돼요. 앞으로 낙차될 때까지. 좀 더 빠르게요. 하나, 둘, 셋, 넷. 코에서부터 흔들리니까 좌우로 막 흔들리잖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좀 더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